中山。
막대 하나,
이거는
右手左から右右ね。
자, 2일차입니다. 바람이 너무 바람 수심이 좀 높는데 물어보면 저쪽에 자, 둘째 날 밤낚시 시작합니다. 좀 노려보고 포인트를 옮겼어. 내리는 뭐 라면을 먹는 걸로.
자세 불량.
기다리는 거 제가 한 53 정도 못 나오나요? 바로 갯바위 바로 앞에. 오, 상어 갯바위 바로 앞에. 오, 지금 우측으로 머리 틀었습니다. 우측으로. 오, 와, 여기 안에 뭐야, 이게 안에 그 직벽으로 굴 속으로 들어가는 모양입니다. 제대로 돼버리면 저게 고기 오면 절로 박아버리죠. 그 땡겨내기 상당히 힘듭니다. 씨알이 웬만한 씨알이라도 고기가 절로 박아버리기 때문에, 지금 입질 왔어요, 고기가. 씨알은 뭐 한, 이게 이 고기 가는 그 원줄 방향 보고 리를 가면 되는데, 천천히. 아이고, 자, 천천히. 이쪽에. 어우. 다른 거 종류 한 박스 같네. 하면 낚싯대 지금 땡겨가죠, 지금. 땡겨, 지금 이렇게 지금 땡겨가잖아요, 지금. 이때 입질 옵니다, 이렇게. 제가 조금 그거 한다고 늦었는데 좀 빨리 땡겨야 되는데, 지금 보인다고 늦었는데 좀 시야로. 빨리. 바로 지금, 여에 지금 하니까 박으려고 붙죠. 그러면 서서히 땡겨요.
긴 꼬리 벵에돔, 긴 꼬리. 아, 긴 꼬리, 긴 꼬리. 아, 긴 꼬리 한 45 이상 될 것 같은데. 밑으로 속으로 그거 왔습니다. 원래 강제로 저 당겨버리면 터집니다. 자, 한 마리 낚았죠. 자, 저 턱, 재욱씨 앞에 저거 바로 턱이거든요. 저서 강제로 당겨낸다 그러면 그 벵에돔이 터져요. 암만 그 강한 그 강제 집행을 한다 치더라도 약한 걸리면 터져버려요. 아, 지금 한 4시 지금 됐나? 재욱이 출소하고 지금 혼자 그 낚시하고 있습니다. 지금 돌돔 낚시 했는데, 바로 던지자마자 입질이 오네요. 재욱이 가고 난 뒤에. 뭐, 사이즈는, 아이고, 아파. 한 4자 하나 조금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. 아, 예. 우리 재욱이가 가고 바로 저 한 45급 정도 되겠네요. 한 9마리째. 자, 당겨 올려야 됩니다. 어휴, 힘들어. 아, 지금 건너편에서 처음 했는 자리가 아니고 건너편에서 낚시를 했는데, 아, 씨알 잘 그만 올라와요. 이런, 쉴라고 누웠는데, 씨. 바람에. 아, 8시. 가만히 보니까 오늘 밥을 안 먹은 것 같은데, 재욱이는 도망가 빼고.
아침에 해가 떠오르네요. 그 남녀군도 3박 4일의 마지막 예정입니다. 아침 8시 철수 예정이고요. 지금 손가락도 좀 아프고 지금 뭐 힘이 맞아요. 그리고 자, 남도 끝에 이제 철수 준비 중입니다. 자, 이제 철수합니다. 자, 이제 바지도에 도착했습니다.